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취임 첫날 반이민 행정명령에 서명한 지 하루 만에 미국 내 불법 체류자를 상대로 한 정부의 체포구금과 추방작전이 본격화됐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국경차르인 톰 호먼은 현지 시각 21일 CNN 인터뷰에서 이민세관단속국이 전국 곳곳에서 범죄 경력이 있는 불법 체류자를 주로 단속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들은 공공안전에 위협이 된다며 우리 단속의 우선순위라고 했습니다. 특히 피난처 도시에선 단속 대상을 일일이 찾으러 다니겠다면서 여기선 당국의 방해로 체포에 어려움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피난처 도시란 트럼프 대통령의 반이민 정책에 맞서 불법 체류자 단속에 협조하지 않는 지방자치단체를 말합니다. 시카고를 비롯해 뉴욕, LA 등입니다. 대부분 이민 정책에 관대한 민주당 소속 단체장이 피난처 도시를 이끕니다. 벤저민 허프먼 국토안보부 장관 대행은 이날 ICE 요원이 교회, 학교와 같은 민감한 구역에서 단속 활동을 하는 것을 허용하는 지침을 발표했는데 성명에서 범죄자들은 체포를 피하려고 미국의 학교와 교회에 더 이상 숨지 못할 것이라며 트럼프 행정부는 용감한 사법당국의 손발을 묶지 않고 그들이 상식대로 행동할 것으로 신뢰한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두 번째 임기 첫날 불법 이민 문제 해결을 위해 남부 국경 지역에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취임 연설에선 불법 이민자 추방을 위해 군을 동원하겠다는 뜻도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현지 시각 22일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이란 암살 조직보다 1,400만 명의 불법 이민자가 더 두렵고 걱정스럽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우리나라의 테러리스트, 살인자, 강간범, 폭력범죄자, 갱단 조직원이 있다고 했습니다. 미이민 세관 단속국에 따르면 트럼프 2기 행정부 출범 33시간 만에 불법 이민자 460명이 체포됐습니다. 국경 단속을 위해 연방군 소속군인 1,500명이 추가로 배치되고 유인 항공기와 무인기까지 동원되고 있습니다. 국경차르로 임명된 톰 호먼은 이날 폭스뉴스 인터뷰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불법 이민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게임 체인저라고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내가 알기론 불법 이민자의 많은 수가 범죄자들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이들은 베네수엘라 등 남미에서만 온 게 아니다라며 이란과 콩고, 심지어는 생각지도 못한 나라들에서도 왔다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콩고를 가리켜 감옥을 비워 죄수들을 미국에 보냈다고 했습니다. 민주당이 이민자 문제에 포용적인 이유에 대해서 멍청하거나 우리나라를 싫어하기 때문이라고 비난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민자 친화적인 피난처 도시들이 자신의 이민단속 작전에 불응할 경우 연방정부 차원의 지원자금을 삭감할 수 있다며 캘리포니아주가 훌륭한 선례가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조 바이든 전 대통령이 퇴임 전 가족과 측근 약 16명을 선제 사면한 것에 대해선 나는 이 쓰레기들에 의해 지난 4년간 지옥을 겪었다. 웃기거나 슬픈 건 바이든이 자신은 사면하지 않았다는 것이라며 바이든 전 대통령에 대한 사법보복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